우리는 스위스제와 독일제를 믿고 쓰는 고급 제품으로 인식하고 있지요. 스위스의 롤렉스와 오메가, 독일의 포르쉐와 벤츠, 그리고 BMW 하면 명품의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그런데 국내에 수입된 임플란트 중에서도 명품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임플란트 브랜드, 스위스의 정교함과 독일의 파워풀한 DNA를 가지고 있는 SIC 인벤트입니다. 과연 SIC의 임플란트가 무엇이 그리 특별하길래 임플란트계의 에디슨이라고 불리는 걸까요? SIC 임플란트의 창립자인 윌프레드 쉴리교수는 1980년대 임플란트 학술연구회를 공동 창립하여 임플란트를 상업적으로 성공시킨 브레네막교수와 치열한 경쟁을 해왔습니다. 1회법과 2회법, 임플란트 표면 처리 기법, 그리고 내부 연결 구조 등 당시 치열한 경쟁의 결과가 지금의 임플란트 수술 기법과 제조 과정으로 자리 잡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임플란트 수술을 받게 될 때 제조사에 따라 수술 기법이 달라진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보통 임플란트 수술을 받게 되면 드릴을 이용해 뼈에 적당한 구멍을 내게 됩니다. 거기에 임플란트를 삽입하고 잇몸 성형 부품을 결합하여 회복 기간을 가져야 하죠. 회복이 되면 잇몸 성형 부품을 제거 후 지주대 결합 그리고 크라운 결합의 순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당시 임플란트 수술 기법의 원조는 브레네막 교수의 2회법 임플란트로 임플란트와 잇몸 성형 부품이 분리된 구조였습니다. 그러나 쉴리교수가 소속된 연구회는 임플란트와 잇몸 성형 부품이 결합된 1회법 임플란트 구조였죠. 임플란트를 심으면 잇몸 성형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을 선보였던 겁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간편해 보이는 1회법은 매우 치명적인 단점들이 있었습니다. 1회법의 단점 첫 번째는 생산비용 측면에서 굉장히 비효율적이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환자마다 천차만별인 잇몸 높이를 맞춰야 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종류의 임플란트를 생산해내야 했지요. 1회법의 단점 두 번째는 부품 교체 시 재수술이 힘들었다는 겁니다. 임플란트가 일체형이기 때문에 임플란트의 잇몸 성형 부위가 부러지게 되면 심어놨던 임플란트 전체를 다 뽑아내야 했죠. 1회법의 단점 세 번째는 임플란트 수술의 중요한 목적 중 하나인 미적 요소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사람은 노화로 인해 잇몸이 점점 내려앉게 됩니다. 그러면 1회법 특성상 임플란트의 번쩍거리는 잇몸 관통 부위가 그대로 노출되어 버리는 것이죠. 이런 심각성을 깨달은 쉴리교수는 1회법의 고질적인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 기존에 소속된 연구회에서 수차례 건의하였지만 이미 연구회 내부에서는 1회법에 대한 임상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결국 연구회 측은 1회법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 당시 쉴리교수의 의견을 단칼에 거절하게 되었죠. 이 사건의 발단이 쉴리교수가 SIC를 창립하는 데 결정적인 계기가 됐습니다.
쉴리 교수는 기존에 소속된 연구회의 회장을 역임하고 1999년 퇴임하게 됩니다. 이후 2003년 스위스 바젤에서 자신의 신념과 원칙을 함께하는 학자들과 또 다른 연구회를 만들게 되죠. 이것이 바로 쉴리 임플란트 학술연구회인 SIC, 즉 쉴리 임플란톨로지 서클의 배경입니다. 스위스에 거점을 둔 쉴리 임플란트 학술연구회 SIC는 1970년대부터 광범위한 임상 노하우를 축적시켰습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독일 히르시부르크에서 최고의 철강 기술을 이용해 명품 임플란트를 탄생시키게 되었죠. 쉴리 교수는 과거의 임상연구회 시절부터 임플란트의 표면을 거칠게 만드는 기술 연구를 해왔습니다. 왜 임플란트 표면을 거칠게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표면이 거칠수록 뼈가 붙는 것을 용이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단순히 표면을 거칠게만 하는 것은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임플란트의 표면을 거칠게 할수록 제조공정상에서 많은 불순물들에 의해 노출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쉴리 교수는 과거에 소속된 연구회의 표면 처리 기술을 그대로 답습하지 않았고 기존에 없었던 둥글고 순수한 지르코니아 알갱이를 이용해 임플란트 표면을 거칠게 만드는 기술을 개발해냅니다. 그래서 잔존물 없이 3차원적인 균일한 표면을 생성할 수 있었죠. 또한 표면 처리 이후 타사보다 세척 횟수를 기준 이상으로 증대하여 성능뿐만 아니라 위생까지 잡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SIC의 표면 처리 특허 기술 SIC 매트릭스죠. 임플란트 수술 실패 중 27%는 지주대의 파절로 발생합니다. 표면 처리만큼 지주대 또한 임플란트에서 중요한데요. 쉴리 교수는 SIC 창립 후 과거보다 진보적인 지주대 체결 방식과 디자인을 고안하게 됩니다. 그는 오로지 파절률을 극소화하는 기능만 생각했죠. 타사의 지주대는 내부 연결 각도가 8도에서 11도를 형성합니다. 이 각도는 제조 과정이 수월하여 그만큼 비용을 낮출 수 있었죠. 하지만 이런 역삼각형 둥근 모양의 지주대는 음식을 씹을 때 임플란트 안을 파고드는 구조였습니다. 그런 점을 파악한 쉴리 교수는 파절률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지주대 내부 연결 각도를 직각으로 변경합니다. 이 공학 기술로 인해 음식을 씹을 때 발생하는 미세 진동을 막아주며 지주대가 더 이상 임플란트 안으로 파고들지 않게 됐지요. 쉴리 교수가 진보적인 지주대의 개발로 1회법 임플란트의 단점들을 개선하고 뿐만 아니라 브레네막 교수의 2회법 임플란트보다 향상된 기술을 선보인 겁니다. 임플란트와 지주대를 연결하기 위해선 조그마한 나사를 체결해야 합니다. 이 나사 체결 기술은 얼핏 보기엔 간단해 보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죠. 임플란트 합병증 환자 24.7% 중 10.4%가 나사 풀림에 의한 환자들인 만큼 나사 조임 기술은 임플란트 수술의 성패를 크게 좌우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타 제조사의 나사 조임 기술은 평균 30에서 40Ncm라는 지나치게 강력한 힘을 이용해 나사를 조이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사를 큰 힘으로 세게 조일수록 나사의 수명이 급진적으로 줄게 되죠.
쉴리교수는 과거의 경험과 치과 의사들의 니즈를 연구하여 20Ncm라는 작은 힘만으로도 나사가 단단하게 잠기게 되는 특허 기술을 탄생시켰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쉴리교수의 독특한 기술 개발로 장인정신의 명품 임플란트가 탄생하게 됐죠. 그것이 바로 SIC 임플란트입니다. 이 사실들을 놓고 보면 쉴리교수가 임플란트 분야의 에디슨이라는 생각이 떠오르게 되죠. 우리는 치과에서 심은 임플란트가 다른 제품과 호환이 되는지 궁금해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사를 해서 지역을 옮겼을 때 가까운 병원에서 쉽게 치료를 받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타사 임플란트의 경우 제품이 파절됐을 때 카피 제품과 호환이 가능해야 합니다. 그러나 호환성은 정밀성과 반대의 개념이라 장기간 임플란트 유지를 위해선 카피 제품과 호환을 피해야 하죠. 카피 제품은 쉽게 쓰일 수 있는 대신 정밀함과 정교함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반면 SIC 임플란트는 타 제조사가 카피하기 어렵게 설계했습니다. 호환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지만 대신 고도의 정밀성과 공학성으로 높은 수준의 기술력이 들어간 임플란트가 탄생했지요. 정밀성이 낮은 카피 제품의 선택은 결국 임플란트 부작용으로 찾아오게 되는데요. 호환성에서 야기된 임플란트 합병증의 피해자는 바로 환자인 여러분들이 되는 거죠. 이 때문에 SIC 임플란트는 스마트한 치과 의사들의 시크릿 애장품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임플란트계의 에디슨, SIC 임플란트는 만 65세 이상 국민을 대상으로 국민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쉴리교수가 원했던 더 나은 그리고 더 편한 임플란트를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SIC 임플란트는 앞으로 어떤 신기술로 환자들에게 다가갈까요? 앞으로 SIC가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모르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시술자들은 더욱 편리하게, 환자들은 더욱 안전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날까지 SIC 임플란트의 기술 개발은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그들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궁금해지는 순간이네요.